저는 마음대로 살 수 있으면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떻든지 마음대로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속상하고, 그것 때문에 정말 사람이 밉고, 그것 때문에 몸부림치고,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마음대로 살아보고 싶은 생각 때문에. 여러분 중에도 어떻든지 마음대로 살고 싶은 생각으로 지금 가득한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 사람은 틀림없이 마음이 쉽지 않으실 겁니다. 어느 누가 마음에 드는 사람하고만 살고, 마음에 드는 환경에서 살고, 마음에 드는 일을 하면서 살 수 있습니까? 우리의 삶 자체가 마음대로 살 수 있는 삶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마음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 내 삶이구나. 이제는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야 되는 거구나. 이것을 마음으로 받아들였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마음대로 살지 못하는 것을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문제는 마음대로 살지 못해서 문제가 아니고 마음대로 살려는 생각을 버리지 못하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속상하고 답답하고 서로 싸우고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한탄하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살지 못한 것으로 따지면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 또 있겠습니까? 모세, 요셉 다 마음대로 못 산 사람. 다윗은 마음대로 살았습니까? 베드로나 사도 바울, 하나님이 쓰셨던 사람치고 마음대로 살았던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남이 내게 띠띠우고 내가 원하지 않는 길로 끌고 다니는 삶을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러나 이제는 알아야 돼요. 그게 바로 주님이 이끄시는 길이라는 거예요. 은퇴하고 나면 아, 이제는 좀 마음대로 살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세상에 은퇴 이후에 저의 삶이 점점점 전혀 제가 계획하지도 원하지도 않는 형태의 삶으로 그렇게 계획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그것 때문에 마음에 좌절하기도 하고 어떻든지 제가 원하는 대로 해보려고 몸부림치기도 했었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알겠어요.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제 삶은 제가 원하는 대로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 전적으로 주님만 따라 사는 것. 하나님, 제가 이런 환경, 저런 처지에서 살고 싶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께 그렇게 구하지 않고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그 환경을 감사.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뜻이 있으시니까 그런 일을 주시지 않았을까? 그걸 믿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주님이 기뻐하실까? 그 길만 가는 겁니다.